안녕하세요, 라빠입니다. 지금 여기 식당에 왔는데요. 지금 식당 여기 직원하고 잠깐 인터뷰 좀 해보겠습니다. ເຈົ້າຊື່ຫຍັງ?
ຊື່ມັນນີ.
ຊື່ມັນນີ? 이름은 만니고. ອາຍຸເທົ່າໃດ?
ອາຍຸ 18.
18살이랍니다. ຮຽນເດ?
ຮຽນ.
ຮຽນຈົບລະ?
ໂດຍ ແມ່ນ ຫັ້ນຈົບ ມ.7 ແລ້ວ.
공부는 뭐 고등학교까지 졸업했고요. ຂໍຖາມເດີ ຢູ່ນີ້ແຂກນີ້ນະ ແຂກຄົນລາວຫຼາຍບໍ່?
ກະຫຼາຍ ຄົນລາວ.
ຄົນຕ່າງປະເທດ?
ກະຕ່າງປະເທດກະພໍປະມານ.
ຢູ່ນີ້ຮ້ານອາຫານເປີດຈັກປີແລ້ວ?
ອັນໄດ້ປີປາຍ.
ປີປາຍລະ. 여기는 라오스 사람 많이 오고요. 외국 사람도 오고 한국 사람도 조금 온다고 얘기를 하네요. 그럼 잠시 이 생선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. 이 생선은 이 나라 말로 ປີ້ງປາ라 그러고요. ປານິນ인데 한국말로 하면 민물돔 정도 되는 거예요. 민물돔. 근데 이게 민물고기라 냄새가 날 것 같은데 흙냄새가, 요 안을 보시면 레몬그라스를 넣어가지고 잡냄새와 흙냄새를 동시에 제거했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이게 소금을 묻혀가지고 그냥 구운 거예요. 그래서 요걸 겉을 떼내고 이제 먹으면 쫀득쫀득하니 엄청 맛있습니다. 나중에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.
네, 오늘은 라오스를 오시게 된 계기와 관련해서 좀 몇 가지 질문 드릴게요. 처음 라오스는 누구 소개로 오시게 됐나요?
처음 라오스 온 거는 고향 선배님이 권유로 제가 라오스를 2006년에 처음 오게 됐습니다.
라오스 오시기 전에 한국에서는 어떤 일 하셨죠?
한국에서 그때 당시 24시간 사우나 관리를 하고 있었고요.
라오스 올 당시에 나이는 어떻게 되셨어요?
나이가 그때 당시만 해도 37살이었어요.
라오스 오셔서 처음 하신 일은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?
선배님이 중고차를 해서 중고자동차 영업을 했습니다.
영업에 적성이 좀 맞으시나 보죠?
영업은 제가 적성이 좀 맞는 것 같아요.
라오스 오시기 전에 해외에 체류했던 경험이 또 있으신가요?
아니요. 라오스가 제가 처음 온, 외국으로는 처음 왔어요.
아, 그럼 뭐 여기 라오스가 지금 제2의 고향이나 다름없겠군요. 라오스 오셔가지고 초기에 정착하시는데 좀 힘드셨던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?
힘들었던 거라고 하면은 뭐 외국이니까 말하는 게 제일 힘들었고요. 음식 문화하고 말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먹질 못했으니까 처음에는.
그건 누구나 처음 나가서 언어하고 음식이 제일 문제가 되죠. 라오스 오셔서 사시는 동안에 후회스러웠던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글쎄요, 후회스러웠던 점 라오스에서는 뭐 그렇게 없는 것 같고요. 제가 홀어머니하고 오랜 시간을 둘이 살다가 라오스 오게 됐거든요. 그래서 많이 고민도 하고 그러다가 오게 됐는데 저희 어머님이 몸이 엄청 안 좋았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갈등을 엄청 했어요. 하다가 선배님이 여러 차례 저한테 권유를 해서 어쩔 수 없게 오게 됐는데 오고 나서 2년 정도 있다가 하늘나라 가셨거든요. 그래서 그게 제일 제가 지금도 뭐 다 마찬가지로 어머니 생각하면 다 똑같겠지만 그게 제일 마음이 아프고 후회되는 일이에요.
네, 그러시군요. 자, 그럼 분위기를 좀 바꿔서 라오스 생활하시면서 가장 보람된 일이 있다면 뭘 꼽을 수 있을까요?
어머님 돌아가시고 나서 제일 힘들었었는데 제가 와서 결혼하고 우리 사남매 중에 막내인데 막내 며느리 얼굴을 보여준 게 제일 잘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아들, 딸 둘이가 잘 지금까지 커줘서 그게 제일 저는 행복하고 보람 있는 것 같습니다.